중진국의 함정을 피하기 위해 베트남은 외국인 직접투자 에프디아이 유치 전략을 바꿔야 합니다. 지난 삼십 년 동안 에프디아이 유치는 예상대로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말 기준 베트남은 사천팔십억 달러 상당의 에프디아이를 유치하여 세계 십팔 위, 동남아시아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등록된 투자 자본은 많지만 외국인 투자기업 에프아이이의 절반 이상이 손실을 보고하고 국가 경제에서 에프디아이의 혜택은 미미합니다. 재무부 엠오에프는 총 이만 오천백칠십일 개 운영 에프아이이 중 만 백이십오 개 기업만이 전체 기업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이익을 보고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만 사천백팔 개의 기업이 손실을 보고했으며 이는 오십육 퍼센트입니다. 이천이십 년 에프아이이가 보고한 총 손실액은 백오십일조 육천사백억 동에 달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말 기준으로 만 육천백 개 이상의 에프아이이가 손실을 보고했으며 보고된 기업의 육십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말 현재 에프아이이의 총 누적 손실은 육백이십삼조 동에 달합니다. 기획투자부 엠피아이는 대부분의 에프디아이 프로젝트가 소규모라고 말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말 기준 투자 금액이 오천만 달러 이상인 투자 프로젝트는 천이백오십사 개, 오천만 달러 미만 프로젝트는 수만 개로 전체 외국인 직접 투자 에프디아이 프로젝트 수의 구십육 점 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에프디아이 프로젝트에 의한 토지 사용 효율성은 제조 및 가공 산업에서 헥타르당 삼백칠십만 달러로 높지 않았습니다. 베트남의 대부분의 에프디아이 프로젝트는 중급 기술, 특히 섬유 및 의류, 신발, 목재, 가공, 전자 및 자동차 조립 및 일부 식품 가공 부문과 같은 노동 집약적 산업입니다. 생산 및 관련 서비스를 위한 대부분의 구성요소 및 투입 자재는 수입품입니다. 산업통상부 엠오아이티에 따르면 에프디아이가 베트남 기업에 미치는 영향은 여전히 미미합니다. 기술 이전은 베트남의 에프아이이가 주변 국가보다 낮습니다. 에프아이이와 베트남 기업 간의 연결이 느슨하여 한 국가에 두 개의 경제가 존재합니다. 베트남의 글로벌 공급망 가입 능력은 예상보다 낮습니다. 베트남 기업은 대부분 아웃소싱 및 조립 단계에 있어 부가가치가 낮습니다. 예를 들어 전자산업은 연간 수출액이 천억 달러에 이르지만 국산화율은 오에서 십 퍼센트로 매우 낮습니다. 베트남 공급기업과 에프아이이 간의 연결은 여전히 약합니다. 삼성 베트남은 사십 개, 캐논 베트남 이십 개, 파나소닉 네 개의 베트남 공급업체에 불과합니다. 모든 전자제조업체가 더 나은 이점이 있는 국가로 이동하면 베트남 전자산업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에 대한 질문이 제기되었습니다. 그 과정은 일종의 탈산업화일 것입니다.
에프아이는 오랫동안 협력해온 기업 또는 자국 기업과의 협력을 우선시하기 때문에 베트남 기업이 가치사슬에 끼어들기 어려운 이유를 설명합니다. 베트남 상공회의소 연합 브이씨씨아이는 최근 에프아이 규모 축소 조짐을 발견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근로자가 다섯 명 미만인 기업의 십 퍼센트 이상이고 오에서 구 명인 에프아이의 수는 십 점 육 퍼센트에서 십일 점 삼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이러한 역추세는 소유 지분 규모에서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오억 동 미만의 에프아이 수는 구 점 팔 퍼센트에 불과했지만 이천이십 년에는 그 수치가 십삼 점 일 퍼센트로 급증했습니다. 한편 베트남 공급업체의 제품을 사용하기 위해 전환하는 에프아이의 수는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민간 기업의 제품을 구매하는 에프아이의 수는 육십팔 점 구 퍼센트, 가족 기업의 제품을 구매하는 에프아이의 수는 십구 점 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각각 육십이 점 오 퍼센트와 십사 점 팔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브이씨씨아이에 따르면 소규모 에프아이가 베트남에 진출하여 대규모 에프아이의 공급업체가 되고 있습니다. 베트남은 현재 많은 자유무역협정 에프티에이의 회원국입니다. 에프아이는 에프티에이 가입에 가장 큰 혜택을 받는 기업입니다. 많은 에프아이는 토지 임대료 인하, 세금 및 수수료 인센티브, 낮은 노동 및 에너지 비용을 포함한 매력적인 인센티브를 활용하기 위해 베트남에 투자합니다. 그러나 베트남이 국내 경제와 연계할 의사가 없고 파급 효과를 창출할 수 없고 단기적인 목표를 가지고 운영하는 기업으로부터 에프디아이 자본을 유치할 수만 있다면 저부가가치 함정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저부가가치 함정은 중진국 함정의 징후입니다. 경제가 주로 외부의 힘을 기반으로 성장하는 견고한 국내 산업 플랫폼을 구축할 수 없는 국가에서 발생합니다.